아프간의 특별 기여자들이 인천공항을 통해 국내로 들어왔습니다. 미라클 작전으로 외신에도 소개될 만큼 우리 외교의 큰 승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사의 길목을 넘어 한국으로 완전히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정부 관계자분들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미 이백오십만 명 이상의 외국인들이 한국 사회의 구성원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농촌에서의 일손은 대부분 외국인 청년들의 힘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촌 마을들 역시 그물을 켜고 고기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타국 출신의 청년들이 하고 있습니다. 숙박업의 청소, 식당 서빙과 설거지, 건설과 공장 등의 산업 현장에서 빠져나온 한국의 청년들의 빈자리를 이민자들이 채우고 있습니다. 국내 진학자 수가 줄어든 대학은 해외에서 젊은 학생들을 유치하고 있고 혼인을 통해 가족으로 결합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과 언행은 조금 더 성숙할 필요가 있습니다. 직접적 혐오 표현을 사용하거나 신체 폭력을 가하는 경우도 왕왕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다문화 교육이 다, 이 다문화 가정들에게서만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모든 시민들의 권리로 제공되어야 합니다. 다문화 학생들의 수는 매년 일만 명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십삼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제도와 교육의 틀을 서둘러 정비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구촌 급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국경 이동 원인이 국내의 소요 사태나 국가 간 전쟁이었다면 최근의 양상은 베네수엘라처럼 정치 경제 실패도 원인이 될 수 있고 아이티처럼 자연재해로 인한 도시 붕괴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향후 식량과 물, 기후 등 눈에 보이지 않는 원인들로 불가피한 이민자들은 지구촌에 더욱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공존을 준비해야 합니다. 사회의 포용력을 사람들의 선의에만 기대서는 안 됩니다. 다양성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과 지구촌 시대를 인식할 수 있도록 포용의 사회 시스템을 갖춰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다문화 사회, 공존의 포용 국가를 만드는 준비를 해나가겠습니다. 우리 당의 경선에서도 이와 관련해 많은 대안과 토론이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